안녕하세요, 스님.
예, 안녕하세요.
네.
우리 예전에 그 친구라는 영화 있었죠.
네.
그 유오성 씨 나왔죠.
네.
아, 데이트였어요.
네.
친구 투가 나와서 영화가 봤어요.
네, 네.
거기서는 누가 주인, 주연이었죠?
김우빈님?
김우빈.
네.
그렇죠? 김우빈님? 그러면 잘 못 알아듣어요. 김우빈님.
김우빈님.
김우빈님이, 어, 유오성 씨 아들로 나왔었어요.
아, 네.
예. 자, 정말 멋있게 생겼죠.
네. 멋집니다.
예, 저랑은 하나도 안 닮았어요.
<laughs> 안 닮았, 안 닮았습니다.
내가 장담해요. 한 개도 안 닮았어요, 저랑.
한 개도 안 닮았습니다.
한 개도 안 닮았습니다.
네.
예. 아, 타령님하고는 조금도 안 닮았어요.
<laughs> 조금 안 닮았습니다.
<laughs> 자, 김우빈님이 그 같이 배우, 영화배우 신민아 있죠.
네. 네.
신민아님하고 십 년 동안 열애했어요.
네네.
십 년.
네네.
그리고 드디어 결혼을 하신대요.
네.
아, 자.
Congratulation.
예.
네.
그래서, 그런데 그, 이분 두 분의 그 인연이, 그, 김우빈 님이 이천십칠 년도인가 비인두암에 걸렸었어요.
맞아요.
그때 투병을 했는데 신민아 님이 참 끔찍하게 간호를 하고, 거기서 이제 감격을 한 거죠.
음, 네.
감동을 받은 거죠.
네네.
김우빈 님이. 그 비인두라는 것이 코비자거든.
네.
예. 이 목구멍 인자 해가지고 이 코 뒤쪽에 자리 잡았는데 거기 염증이 잘 생겨요.
네.
그래서, 어, 염증이 이제 나중에 그것이 그 암으로 되거든요.
네, 맞아요.
예. 자, 참고로 알아두세요.
음,
비인두, 그 부비동, 코 뒤쪽에 그 부분들은 오행으로 쇠기운이 주관해요.
네. 쇠기운이요?
예.
아,
쇠기운. 자, 김우빈님 삼주 육자가 있잖아요, 여기.
네네.
자, 일단 보자고요. 자,
부, 부를까요?
어, 불, 아, 불러세요. 자, 아, 예,
예. 기토의 사화 기사년, 신금의 미토 신미월, 정화의 축토 정축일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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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분 사주를 보면 이제 정화일간이고, 화토금 삼성격이에요.
네. 네.
문제가 없을까요?
있네요.
네.
삼주 육자로 봤을 때 쇠기운이 너무 많이 약합니다.
아, 월간에 신금이 너무 약하네.
네. 네. 네네.
토왕금매요, 화극금이요.
네. 화극금입니다.
아하, 축토 안에 물로는 저 신금을 수생금이 안 돼요.
안 돼요. 보존이 안, 예. 안 돼.
그쵸?
예.
아, 월간 쇠기운이 너무 약합니다.
많이 약하네요.
아, 이 세 기운이 아까, 네, 비인두, 그 뒤쪽에.
코, 비인두 뒤쪽에 부비동이나 비인두 쪽으로.
오케이. 그렇죠.
네.
아, 항상 조심하셔야 돼.
네네.
예. 지금 이분들이 이천십오 년에 두 분이 만났어요, 처음.
네네.
이천십사 년 때 같이 어떤 그 작품을 같이 하다가 십오 년에 썸을 타신 거예요.
네.
오케이. 이천십오 년이요. 을미년이었어요.
네.
을미년.
네네.
그럼 미토가, 을미에서 미토를 주목해야 되거든요.
네.
미토가 찾아왔잖아.
네.
자, 미토가 찾아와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네.
미토가 찾아오면 뭐 토생금을 한다고 하지만은 여기는 쇠가 너무 약하고요.
네. 네. 네.
그 일지 축토랑 꽈광 하겠네요.
네. 그쵸?
축미충.
오케이.
네.
일지가 무슨 자리?
배우자 자리요.
아, 배우자 자리 흔드는 거죠?
네.
그 배우자 자리에 변동이 생기는 거예요.
네.
총각이.
네.
그쵸?
네, 네.
오. 그러면 축토하고 빠방해서 부딪혔어.
네.
그 어떤 일이 또 벌어질까요?
그러면은 축토 안에 이제 쇠기운, 재성이잖아요.
네. 네.
재성이 통 나오겠네요.
나왔어.
그러면 일간이 취하겠습니다.
일간이 화극금에서 딱 취하겠죠?
화극금. 네네.
그쵸?
네.
어, 그래서 그때 정확하게 인연이 된 거예요.
네.
이해가 되시죠?
네네.
예.
네, 감사합니다.
예.